두뇌발전소 시간입니다. 강사님, 오늘 과제는 무엇인가요?
많은 아이디어를 떠올릴 수 있는 브레인스토밍을 할 겁니다.
브레인스토밍을 혼자 할 수 있나요?
혼자 할 수도 있지만 많은 사람과 함께하면 더 좋습니다. 이번에는 같이 일하는 동료들과 의견을 나누며 아이디어를 발상해 보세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뇌발전소 시작합니다.
자, 우리가 지금 브레인스토밍을 하고 있는데요. 그 브레인스토밍을 할 때 주의할 점이 네 가지가 있어요. 혹시 아시는 분 있어요?
아니요.
모르시나요?
네.
브레인스토밍을 할 때는 절대 자유로운 분위기를 만들어줘야 돼요. 이게 이렇게 딱딱하면 안 돼요. 자유롭게 얘기를 하고 편하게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줘야 되고, 두 번째로는 절대로 남의 아이디어를 비판해서는 안 돼요.
네.
뭐 냈다고 해서 옆에서 막 이거 뭐야, 뭐 되지도 않는 얘기야, 이런 얘기 절대 하면 안 돼요.
아, 안 그럴게요.
<laughs> 그리고 세 번째는 최대한 양을 많이 생각나는 단어들은 다 나열을 해요.
네. 아.
네, 그게 세 번째. 그리고 네 번째는 타인이 낸 아이디어를 가지고 내가 좀 더 보완을 해서 더 좋은 아이디어로 발전시킨 그런 내용들을 붙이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싸우지 마시고요. <laughs> 싸우면 큰일 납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잠깐 미팅을 갔다 올 테니까 그런 버스 정류장에 대한 아이디어들을 좀 많이 내서 좀 신선한 아이디어들이 많이 도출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다녀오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버스 기사가 훈남이란 얘기인가요?
아니, 훈남이 많다는 거 아니에요?
아, 훈남이 많았구나.
버스 정류장.
브레인스토밍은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내도록 자유롭게 의견을 제시하는 회의 방법을 말하는데요. 한 가지 문제에 대해 집단적으로 토의하는 방법입니다.
아기 엄마도 아니고 애 엄마.
어, 뭐가 더 나올까요? 더 분류해지기 더 어려워질 것 같아요.
한 열 개 정도만 더 정리를 좀.
많은 아이디어나 생각들이 도출되었으나 정돈되지 않아 전체적인 파악이 어려울 때는 친화도 분석을 이용하면 좋습니다.
어,
아이디어의 핵심이 잘 보이나요?
네, 어떤 거 같아요?
아, 확실히 정리하니까 이게 눈에 확 보이는 것 같아요.
아까 막 이렇게 난잡하게 붙어있을 때는 왜 이렇게 많나 했는데 이렇게 기준을 정해서 저, 정리를 해놓고 나니까 훨씬 깔끔한 것 같아요.
음.
쓸데없는 것도 버려내고 필요한 내용들만 딱딱 모인 것 같아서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합니다. 사용자 관찰, 제품 관찰을 통해 도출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특정한 그룹이 모여 다양한 아이디어를 자유롭게 제시하고 도출된 아이디어를 취합하면 창의적이며 독창적인 디자인 방향성을 설정할 수 있는데요.
이런 방법을 브레인스토밍이라고 합니다. 브레인스토밍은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내도록 자유롭게 의견을 제시하는 회의 방법인데요. 브레인스토밍을 성공적으로 진행하기 위해서는 아이디어의 질과 관계없이 최대한 많은 아이디어를 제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브레인스토밍을 할 때는 다른 사람의 아이디어를 비난하지 않으며 자유로운 아이디어를 환영해야 합니다. 타인의 아이디어에 자신의 아이디어를 결합할 수 있으며 충분한 휴식과 사전학습이 필요합니다. 도출된 아이디어를 정리하기 위해서는 친화도 분석을 이용했습니다. 친화도 분석은 같은 주제에 대한 다양한 아이디어나 전망 자료를 종합하여 유사성이나 연관성에 따라 재분류하고 문제에 대한 해결안을 제시하거나 키워드를 설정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친화도 분석의 장점은 다양한 아이디어나 정보를 몇 개의 연관성 높은 그룹으로 분류하고 파악하기 때문에 빠른 시간에 아이디어를 정리하고 해결책을 내놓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